버림을 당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요즘 말로 이야기한다면 거지처럼 행세하면서 하루하루를 연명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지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루는 거리에서 밤을 지새우는데 밤하늘을 보게 되었습니다. 무수한 별들이 반짝이는 모습 가운데 그가 잠이 들고 말았는데, 그때에 그에게 꿈속에서 그토록 사랑했던 베아트리체라고 하는 여인이 자기를 영원한 세계로 이끌어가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는 깨어나서 붓을 들고 그 장면을 보면서 장편 서사시를 쓰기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단테의 신곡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인간에게 좌절이라고 하는 것은 금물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희망을 버리지 아니하면 반드시 기회가 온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간직해야 되는 것입니다. 삶의 위기를 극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분석해 보니까 하나의 꿈이 사라졌을 때에 좌절의 잿더미에 앉아서 자기 인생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는 다른 꿈을 꾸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의 꿈이 우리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많은 별처럼 꿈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사라진 꿈을 인하여서 우리 인생을 포기해야 됩니까? 내 일을 우리가 포기할 이유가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의 꿈을 잃어버린 그 시간은 바로 다른 꿈을 꿀 수 있는 창조적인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창조적인 인생이란, 꿈이란, 삶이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목표를 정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목표를 정한다. 목표를 향하여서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은 각자 주어진 의미가 있듯이 우리의 길 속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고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개인 생활도 지표가 있고, 가정생활에도 목적이 있고, 신앙생활에도 표대가 있고, 사회생활에도 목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6절에서 사도 바울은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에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 허공에 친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권투 선수가 상대방을 보지 않고 그냥 주먹을 휘두르는 그런 상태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향방 없는 삶의 모습이라는 이야기죠. 오늘도 목표가 없이 그저 주어진 인생이니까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가는 모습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 해를 살아도 목표가 있고, 한 달을 살아도 목표가 있고, 하루를 살아도 목표가 있을 때 우리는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삶을 얻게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런 목표를 세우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그 목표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전진하려고 하는 힘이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나는 이루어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용기가 솟아나고, 그러면서 오늘 현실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인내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프랑스가 낳은 실존주의 작가 사르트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계획의 연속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목표와 계획을 설정하는 것 자체가 바로 삶의 연속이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3장 11절에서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쫓아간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커밍 워커라고 하는 사람이 인생은 성공하기 위해서 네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째는 IQ, 지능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지식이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기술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가 뭐냐? 바로 자세가 우리 인생을 결정한다.
그런데 이 네 가지 요소 가운데에서 92%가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삶의 자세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아무리 IQ가 높아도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삶의 자세가 잘못되어 있으면 그 인생은 성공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생애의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고자 하는 삶의 자세를 가진 사람만이 성공하는 인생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프랭크 킹덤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삶의 5가지 요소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자신의 소원을 분명히 하라. 분명히 하라. 여러분들에게 누가 묻는다면 당신의 평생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할 수 있다고 믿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지난날의 실패를 기억하지 말라. 우리는 실패로 인하여서 한 걸음 더 나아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는 현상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목표를 정했으면은 작은 일부터 시작을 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목표를 세우면 큰 데에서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하기 때문에 미루고 미루고 그러다가 인생이 끝이 나고 말죠. 그 다음에 설정한 목표를 널리 알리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자기 마음속에만 간직하면은 책임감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를 알게 되면 책임감을 갖고 도전한다라고 하는 거, 그걸 이야기하고 있고, 다섯 번째는 뭐냐? 목표를 성취시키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연단해야 된다, 훈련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뭡니까? 목표는 있습니까?
목표 없는 위대한 인생은 없다라고 하는 거. 분명히 목표를 세우고 부단히 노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뒤의 것을 잊어버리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대개 실패하는 사람은 언제나 과거의 실패를 기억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18절에 이사야 선지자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가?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불유쾌했던 과거의 실수를 자꾸 기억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결국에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마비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의 모든 것들을 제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적어도 세 가지가 있어야 하는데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세 가지 아이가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바로 혁신입니다. 이노베이션이라는 이야기죠. 두 번째는 아이디어입니다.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국제적, 인터내셔널이라고 하는 하나의 국제적인 개념을 갖고 살아야 된다. 한국이라고 하는 작은 땅덩어리 안에서 그것이 전부인 줄 우물안 개구리식으로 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계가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바라보면서 앞으로 다가올 시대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흐름에 몸을 맡겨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1940년 전란의 위기 가운데에서 전시내각을 수립하고 수반이 되었던 윈스턴 처칠경은 그해 5월 14일 영국 하원에서 유명한 연설을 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내가 바칠 수 있는 것은 피와 눈물과 땀뿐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눈물과 땀, 피에, 이것은 생명의 진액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죠. 과거에 매이지 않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 안에서 조금 전 말씀을 드린 것 같이 혁신과 창의성과 그리고 국제적 감각을 가지고 피땀 흘려 살아간다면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미래는 개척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인생에 뭔가 이루기를 원한다면 피, 눈물, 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새로운 삶의 세계를 개척하기를 원한다면 피와 눈물과 땀을 흘릴 수 있는 여러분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이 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뭡니까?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사는 것이 바로 신앙 삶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삶의 어떤 시간 가운데에도 두려움을 벗어버리고 내일을 향하여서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시인 롱펠로는 죽은 가구로 하여금 그 시체를 파묻게 하라.
과거로부터 해방되어 생생한 현재에 행동하라. 그러면서 그는 계속 말하기를 이 생생한 현재 그 마음속에는 사랑을 품고 머리 위에는 하나님을 모시고 이 생생한 오늘의 행동하라라고 그가 강조했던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걸 믿고 성실하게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창의적인 내일의 세계를 열어가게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저는 가끔 성전에 올라와서 기도합니다. 인생의 모든 세계가 다 막혀있는 그 순간 가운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 인생 길을 나타내 주시는 것을 수없이 많이 경험합니다. 그때마다 느끼는 것이 뭐냐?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시다라는 거, 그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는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 프란시스가 어느 날 제자들과 더불어서 거리에 전도하러 나갔습니다. 근데 성 프란시스는 제자들을 데리고 길을 걷기만 할 뿐 한마디도 그는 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때 제자 중 한 사람이 성 프란시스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전도하러 나왔는데 한마디도 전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빛의 자녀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길거리를 걸어갈 때마다 나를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뭘 느끼겠느냐? 그리스도를 느낄 수 있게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면 지하철을 타든지 버스를 타든지 입을 열지 않아도 뭘 느낄 수 있다? 그리스도의 사람인 것을 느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굳이 말로 표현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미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복종하며 살아간다, 이끌려 살아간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어느 승려의 수필집 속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한 번은 자신이 법복을 입고 두 손에 짐을 가지고 거리에 나와서 택시를 달려라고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택시가 오면 자기보다 앞서 뛰쳐나가서 자꾸 가로채고 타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 스님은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어서 좀 더 걸어가서 다른 곳에 가서 택시를 타고 가야 되겠다라고 걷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한 택시가 달려오다가 자기 앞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택시를 타게 되었습니다. 택시 운전사가 하는 말이에요. 나는 불교인도 아닙니다. 나는 기독교인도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어느 날부터 내 인생 가운데 하루에 한 번은 반드시 선한 일을 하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조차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뒷자리에서 그 이야기를 듣는 그는 마치 설법을 듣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을 느끼게 되면서 머리가 숙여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루에 한 번쯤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보시지 않겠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 하나님이 그 인생과 더불어 계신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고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모습 속에 머물러 있는 그 사람을 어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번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묵상하면서 그분의 뜻을 위해서 살고자 노력한다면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반드시 지켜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반드시 인도해 주실 거고, 그리고 모든 세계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 힘을 주시게 될 것이다. 저는 오늘도 창조하는 삶의 목적, 목표를 정해놓고 그것을 위해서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는 흔적을 남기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코로나19 참 어려운 시대이죠. 그래서 창조적인 하나의 사람이 뭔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마지막 강조했던 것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 그것이 우리 안에 존재한다면 우리는 모든 걸 이길 수 있습니다. 왜? 그분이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안고 이끌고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 확신 가지고 세상을 불평하지 말고 믿음 가운데 걸어가십시오. 반드시 내일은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인생의 무지개가 뜨는 그런 날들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꿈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별들처럼 많은 꿈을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는 꿈 하나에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담아서 꿈이 좌절될 때 절망하고 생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인생의 모습을 지닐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하나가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 우리에게는 수많은 꿈들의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이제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하라, 다시 일어나 걸어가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을 확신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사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